안녕하세요. 저는 나이샤예요. 제 얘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는 원래 시리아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10년 전 어느 날 내전으로 인해 저희 가족은 이곳 레바논으로 피난을 왔어요. 저희 가족은 아빠, 엄마, 저, 그리고 남동생 2명 이렇게 살고 있고 저는 올해 19살이에요. 저희 가족이 많기도 하고 원래 살던 곳이 아니라 저는 11살 때부터 밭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먹고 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요. 꿈을 갖는 건 사치였죠. 하지만 15살 때 우연히 선교사님과 마라나타 센터를 알게 되어 지금은 이곳에서 성경 공부를 하며 예수님에 대해 알아가고 있고 다양한 직업기술도 배우게 되면서 마침내 저에게도 꿈이 생겼어요. 제 꿈은 바로 바리스타예요. 한국에는 어떤 커피가 유명한가요? 저도 한국의 커피를 조금 아는데 아와 뜨아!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좋아하시나요? 레바논에도 다양한 커피와 차들이 많아요. 특히 홍차가 제일 유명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예요. 아! 다음에 레바논에 오시면 제가 한 잔 대접해드릴게요. 시리아에는 집에 손님이 오시면 손님을 천사라고 생각하고 차나 귀한 음식을 대접하는 문화가 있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귀한 천국천사랍니다. 마라나타 센터에는 저와 같이 꿈을 가진 여러 명의 친구들이 있어요. 친구들은 바느질, 컴퓨터, 공예 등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있어요. 꿈이 없던 우리에게 예수님은 꿈과 기적을 선물해 주셨어요. 저와 친구들은 앞으로 저희들의 소중한 꿈을 통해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대접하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인가요? 또 그것들이 어떻게 사용되길 원하시나요?
마라나타 센터를 다니는 나이샤와 그의 친구들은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하루하루 믿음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소망은 각자 가지고 있는 가정과 내면 그리고 환경의 문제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마라나타 센터의 여자 청소년 아이들은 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닌다고 합니다. 학비를 내지 않고 오히려 돈을 받으며 학교를 다니는 이유가 궁금하시지는 않나요?
많은 시리아 난민 아이들은 가정 형편이 어려워 어린 나이에도 일을 해야 하는데 그 시간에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면 돈을 벌지 못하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는 아이들이 학교에 가는 것을 탐탁지 않아 하십니다. 그래서 마라나타 센터에서는 아이들이 돈 벌 걱정을 하지 않고 학교에서 마음껏 꿈을 키울 수 있도록 품삯에 상응하는 장학금을 모든 학생들의 가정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여름 청년부 Social Impact Cell에서는 시리아 난민 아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다양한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장학금을 마련하고자 나이샤의 테이블이라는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가족, 이웃과 함께 둘러앉아 식사와 차, 그리고 기쁨을 나누는 장소가 테이블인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시리아 난민 친구들과 함께 기쁨을 여러분들의 식탁에서 나눌 수 있도록 저희가 홈카페 구성품을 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그린 그림이 들어간 친환경 컵을 통해 환경도 살리고 영혼도 살리는 일에 동참해 주시면 어떨까요? 판매 수익금은 전액 마라나타 센터 여자 청소년 학교에 장학금으로 기부될 예정입니다. 시리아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교제하는 자리, 나이샤의 테이블에 초대합니다.